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2월 첫째 주 조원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응급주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구정척사대회로 진행되며 오후 1시부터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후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성지순례 4기 최종 점검 모임이 2월 5일 주일 오후 1시입니다. 제24회 수원 장안지방 지방회가 2월 12일 주일 오후 3시 북수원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시무 장로님들은 의무회원입니다. 대표자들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 예꿈학생부 겨울수련회가 2월 13일 월요일부터 15일 수요일까지 한국침례 신학대학교에서 진행됩니다. 2023 바울청년부 겨울수련회가 2월 17일 금요일부터 18일 토요일까지 원주 연봉전 마을에서 진행됩니다. 금주의 주요 일정 안내입니다. 캘리그라피 수업이 매주 토요일 오후 2시 베델 카페에서 진행됩니다. 문의는 김경애 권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경기연회 준회원 영성수련회가 2월 9일 목요일부터 10일 금요일까지 엔케렘 대부도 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 대상자는 안요셉 수련 목회자입니다. 이번 주 제단장식은 생일에 감사하여 김경애 권사와 박장우 청년 가정에서 준비해 주셨으며 교회 청소는 제9여선교회에서 섬겨주셨습니다. 다음 주일 예배는 주현절 제6주로 드려지며 오후 예배는 제1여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려집니다. 다음 주 예배 담당자 안내입니다. 주일 예배 1부 기도는 박준신 권사이며 2부 예배 기도는 김숙현 권사입니다. 2부 예배 성경봉독은 김영숙 권사입니다. 박춘화 집사 가정에서 주일 점심을 오곡밥으로 섬겨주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이 계십니다. 하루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느덧 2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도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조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전도 화이팅!